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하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의령군 가례면에 있는 매실농장인데요. 의령읍에서 약 5분 거리의 접근성입니다. 가격을 대폭 인하여 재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. 붉은색 안쪽이 토지의 경계입니다. 관리사와 우측에는 개울이 흐르고 있으며 면적 6,593평에 5억 6천만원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산 정상이 약 한 250고지 정도가 되는데요. 산 중턱에 전체를 개간하여 멋지게 자리 잡은 매실농장입니다. 토지 현황입니다. 지목은 과수원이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. 면적은 21,794제곱미터 6,593평이며 방위는 동향입니다. 남해고속도로 군북 IC에서 약 13km 정도의 접근성이며 의령읍 내에서도 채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. 농장 내에는 생활이 가능한 관리사가 한 동이 있습니다. 경량철골 구조의 아주 넓은 관리사인데요. 거주와 가공이 가능한 공간입니다. 농장은 입구에서부터 농장 정상까지 포장된 도로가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농장을 관리하시는데 아주 편리한 농장입니다. 현재 매실은 무농약 농법으로 재배를 한 후에 가공을 하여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면적이 넓고 경치가 아주 좋으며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있어 체험 프로그램이나 관광농원도 가능할 것 같으며 수종을 교체 후에 다른 농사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농장 입구에는 주차 공간과 관리사가 보이는 현재 풍경입니다. 관리사 앞에는 연못과 정원을 아주 예쁘게 잘 꾸며 놓았습니다. 물은 수질 검사 후에 산에서 나는 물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수질검사 결과는 음용을 해도 될 만큼의 아주 깨끗한 물이라고 합니다. 동네와는 많이 떨어져 있으며 단독으로 독립된 위치의 토지고요. 주변 여건이나 환경이 아주 좋기 때문에 다양한 사업을 구상할 수 있는 아주 멋진 토지입니다. 귀농이나 농촌 특화산업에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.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아주 넓은 토지고요. 종전보다 많이 인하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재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. 면적 6,593평에 매매가는 5억 6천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